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기아에 대한 최신 애널리스트 리포트 묶음을 오늘 저희가 함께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바로 지금 시점의 분석인데요. 이 자료들을 읽으면서 제가 가장 흥미로웠던 건 어, 기아를 더 이상 그냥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로봇 물류 인프라 기업으로 봐야 한다는 아주 도발적인 관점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 자료들을 보면 기아를 더 이상 그냥 자동차 회사로 보면 안 된다는 시각이 아주 강해요. 전통적인 제조업의 틀을 완전히 벗어나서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딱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 겁니다. 첫째, 다들 말하는 기아의 미래, 피비브이라는 게 대체 그냥 좀 더 똑똑한 밴이랑 뭐가 다른 건지 확실히 알아보고요. 둘째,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업 가치가 삼십조, 많게는 오십조 원까지 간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 숫자가 과연 현실성이 있는 건지, 그리고 그게 기아 주주인 천투자분께는 어떤 의미인지 냉정하게 따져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모든 조각들이 합쳐져서 물류 시스템을 어떻게 완전히 바꿔놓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시나리오까지 들여다볼 거예요.
좋습니다. 시장이 아직 제대로 가격표를 매기지 못하고 있는 기아의 숨겨진 가치, 특히 그 로보틱스와의 시너지를 구체적인 숫자로 증명하려는 시도가 아주 돋보이더라고요. 과연 이 평가가 합리적인지, 그 근거는 탄탄한지 하나씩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현재 기아부터 짚고 넘어가죠. 사실 지금도 스포티지, 쏘렌토 같은 에스유브이로 북미에서 엄청난 이익을 내는 그야말로 수익성의 제왕이잖아요.
그렇죠. 잘 벌고 있죠. 그런데 송호성 사장 체제를 들어서면서 갑자기 mobility solution provider로 변신하겠다고 선언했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PBV, 목적 기반 모빌리티인데 솔직히 아직은 좀 모호하게 들려요. 이게 그냥 전기밴에 이름만 멋지게 붙인 거랑은 다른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게 바로 이 리포트들의 핵심 주장입니다. 피비브이는 단순히 새로운 종류의 밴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료에서는 이걸 움직이는 모바일 플랫폼이라고 정의하는데요.
움직이는 플랫폼?
네. 쉽게 말해 하부 섀시, 그러니까 스케이트보드 플랫폼 위에 어떤 목적의 상자를 올리느냐에 따라 차의 용도가 완전히 바뀌는 개념이에요. 오늘은 이동식 사무실이었다가 내일은 팝업 스토어, 모레는 배달 차량이 될 수 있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레고 블록처럼 하체는 그대로 두고 윗부분만 계속 바꿔 끼울 수 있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기아는 이 많은 가능성 중에서 특히 last mile delivery, 즉 최종 물류 배송 시장에 모든 화력을 집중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씨제이 대한통운이나 쿠팡양 얘기가 나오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걸 위해 화성에 세계 최초로 PBV 전용 공장인 이보 플랜트까지 지었잖아요. 연간 십오만 대 생산이 목표인데 이건 그냥 한번 시도해보는 수준이 아니에요.
회사의 명운을 걸었다, 뭐 이런 뜻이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봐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말 궁금했던 지점으로 넘어가 보죠. 바로 보스턴 다이내믹스, 비디의 가치입니다. 인수할 때 일조 오천억 원이었는데 리포트에서는 지금 삼십조에서 오십조 원까지 가치를 매기고 있어요. 거의 이십 배가 넘게 뛴 건데 이 엄청난 숫자는 대체 어디서 나온 근거인가요?
핵심 근거는 피어 그룹 비교예요. 그러니까 동종업계의 다른 회사는 얼마나 평가받고 있느냐는 거죠.
다른 로봇 회사요?
네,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죠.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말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드는 피규어 에이아이라는 회사가 시장에서 약 오십삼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았어요.
와, 오십삼조!
네, 이 리포트들은 기술력만 놓고 보면 비와이디가 피규어 에이아이보다 한 수 위라고 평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 비와이디가 나중에 상장, 아이피오를 한다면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도 삼십조 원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분석입니다.
피규어 에이아이와의 비교가 핵심이군요. 근데 그 비교가 합리적인가요? 비와이디가 더 낫다고 보는 확실한 이유가 있나요?
네, 두 가지를 듭니다. 첫째는 기술의 성숙도고요. 둘째는 양산 능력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씨이에스에서 발표한 인간형 로봇 아틀라스의 연 삼만 대 양산 계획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 양산!
네, 이건 더 이상 연구실의 시제품이 아니라 공장에서 찍어내서 실제 산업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제품이 된다는 의미니까요. 이 계획이 현실화된다면 오십조 원도 불가능한 숫자는 아니라는 게 리포트의 시각입니다.
삼십조 원이라니 정말 엄청난 숫자네요. 그런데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 이게 그대로 기아의 기업 가치에 더해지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지분 구조가 꽤 복잡하게 얽혀 있었죠.
맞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보셨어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지점인데 기아가 비와이디 지분을 백 퍼센트 직접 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에이치엠지 글로벌이라는 특수목적법인을 통해 여러 계열사가 지분을 나눠 갖고 있고요. 이 복잡한 구조를 다 계산해보면 기아의 실질적인 지분율은 십육 점 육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십육 점 육팔 퍼센트요? 아, 생각보다 꽤 남네요. 그럼 비와이디 가치를 삼십조 원으로 잡아도 기아 몫은 대략 오조 원 정도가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특유의 지주사 할인이라는 개념을 또 적용해야 해요.
아, holding company discount?
네, 자회사가 아무리 잘 나가도 그 가치가 모회사 주가에 백 퍼센트 반영되지 않는 현상이죠. 이 할인율을 보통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보는데 이걸 적용하면 오조 원의 가치 중에서도 실제로 기아 주가에 반영될 수 있는 금액은 약 이조 오천억에서 삼조 오천억 원 수준으로 보는 게 현실적이라는 게 리포트의 분석입니다.
와, 그러니까 비디가 삼십조 원짜리 대박을 터트려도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기아 주주들한테 돌아오는 가치는 처음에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거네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 리포트들도 이 지배 구조 문제를 중요한 변수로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두 조각을 맞춰보죠. 기아의 피비브이라는 몸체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이라는 손과 발. 이 둘이 만나서 대체 어떤 그림을 만들어내는 건가요? 리포트에서는 물류의 완전 자동화라는 거의 에스에프 영화 같은 비전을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네, 굉장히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어요. 크게 삼 단계로 나눠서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창고 단계입니다. 물류 로봇 스트레치가 있어요.
스트레치?
네, 이 로봇이 컨테이너 트럭이나 창고 안에서 직접 박스를 꺼내서 기아의 PBV, 특히 주력 모델인 피브이 파이브에 자동으로 착착 실어줍니다. 이 스트레치라는 로봇이 정말 물건인데 시간당 팔백 개, 최대 이십삼 킬로그램짜리 박스를 사람 없이 처리할 수 있어요.
와, 시간당 팔백 개요. 일 분에 십삼 개 이상을 옮기는 거네요. 정말 사람 여러 명의 몫을 혼자 해치우는 셈이군요.
그렇죠.
그렇게 로봇이 짐을 실은 피비브이는 그냥 운전만 해서 배송지로 가는 건가요?
그게 바로 두 번째 운송 단계의 핵심인데요.
피비브이는 단순한 배송 트럭이 아니라 움직이는 로봇들의 기지, 즉 모바일 허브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모바일 허브요?
네, 아까 말씀드린 스케이트보드 플랫폼 덕분에 차량 내부 바닥이 완전히 평평하거든요. 그래서 배송지에 도착하기 전까지 다른 소형 로봇들이 그 안에서 자유롭게 이동하고 스스로 충전하면서 다음 임무를 준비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차 자체가 그냥 움직이는 로봇들의 대기실이자 충전소 같은 개념이군요. 정말 효율적이네요. 그럼 최종 목적지에 도착하면요. 마지막 현관문 앞까지는 어떻게 가나요?
그게 마지막 세 번째, 최종 배송 단계입니다. 여기서 두 종류의 로봇이 등장해요. 먼저 다리 딜리버리라는 로봇이 아파트나 오피스 건물 내부 배송을 담당합니다.
다리요?
네, DARE Delivery. 최대 십 킬로그램, 커피 열여섯 잔 정도를 싣고 건물 엘리베이터랑 스스로 통신해서 원하는 층으로 이동해요. 그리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확도의 안면 인식 기술로 정확한 사람에게만 물건을 건네주죠.
이론상으로는 완벽한데요. 하지만 로봇이 엘리베이터와 통신하고 복잡한 건물 내부를 돌아다니는 이 모든 과정에서 기술적 오류나 예상치 못한 변수는 없을까요? 이런 시스템의 실패율에 대한 언급은 없었나요? 하나만 삐끗해도 전체 시스템이 멈출 수 있으니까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에요. 리포트에서도 그 부분을 언급하는데 초기에는 당연히 오류가 발생할 것이고 그걸 해결하기 위해 수많은 실증 데이터를 쌓는 과정이 필수적이라고 봐요. 그래서 처음에는 특정 아파트 단지나 오피스 빌딩처럼 좀 통제된 환경에서 먼저 시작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다리가 해결 못하는 문제가 있죠? 예를 들면 건물 밖에 있는 계단이나 비포장도로 같은 곳들이요.
맞아요. 로봇 배송 이야기 나올 때마다 항상 그게 궁금했어요. 계단은 어떻게 오르내리나.
바로 그 지점을 사족 보행 로봇, 그 유명한 스팟이 해결합니다.
아, 스팟.
네, 스팟은 계단이나 울퉁불퉁한 길처럼 다리가 가기 힘든 건물 외부의 험지를 극복하는 역할을 맡는 거죠. 그래서 피비브이에서 내려서 건물 입구까지는 스팟이, 건물 안에서는 다리가 이어받는 식으로 완벽하게 임무를 분담하는 겁니다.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네요. 제가 주문한 치킨을 로봇개 스팟이 계단을 터벅터벅 올라와서 문 앞에 두고 가는 날이 온다는 거잖아요. 한편으론 편리하지만 조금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요. 말 그대로 창고에서 현관문 앞까지 사람 손이 전혀 필요 없는 무인 fulfillment 시스템이 완성되는 거네요.
네, 바로 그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죠.
이 엄청난 비전에도 불구하고 리포트는 현재 기아의 가치가 극심하게 저평가되어 있다고 주장하기 위해 테슬라와 직접 비교를 하더라고요. 이 비교가 정말 극명했어요.
네, 시장의 인식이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주기 위한 장치죠. 주가 수익 비율, 즉 피이알을 기준으로 비교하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으로 테슬라의 피이알은 약 삼백 배에 달하는 반면 기아의 이천이십육 년 예상 피이알은 고작 육 점 육이 배에 불과하다고 지적합니다.
잠시만요. 삼백 배 대 육 점 육 배면 거의 사십오 배 차이잖아요. 이건 단순히 두 회사를 비교하는 수준이 아니라 시장이 기아를 여전히 이십 세기 제조업체로 보고 있고 테슬라는 이십이 세기 AI 기업으로 보고 있다는 거 아닌가요?
바로 그겁니다.
이 리포트는 그 인식이 완전히 잘못되었다고 주장하는 거군요.
네, 리포트는 두 회사의 전략적 차이점을 이렇게 설명해요.
테슬라가 로봇의 인공지능 두뇌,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와 자율주행 데이터에 집중한다면 기아는 로봇이 실제로 일하고 움직일 수 있는 물리적인 시스템과 하드웨어 통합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
아, 뇌와 몸의 차이.
그렇죠. 테슬라의 비전이 아무리 뛰어나도 그걸 구현할 몸체가 필요한데 기아는 피비브이와 다양한 로봇 라인업을 통해 그 몸체를 직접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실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여전히 기아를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로만 보고 있다는 게 리포트의 핵심 주장입니다.
이 무인물류 시스템 정말 완벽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런 거대한 계획일수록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목을 잡히기 마련이죠. 리포트에서 가장 날카롭게 지적한 아킬레스건은 무엇이었나요?
물론입니다. 장밋빛 미래만 이야기하지 않아요. 세 가지 주요 리스크를 아주 명확하게 지적합니다. 첫 번째는 역시 미국 관세 리스크예요. 기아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가 북미에서 나오는데 만약 트럼프 이 기 정부가 실제로 들어서서 공약대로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면 수익성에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가장 현실적인 위협이네요. 리포트에서 구체적으로 관세율이 몇 퍼센트 오르면 기아의 영업이익이 얼마나 타격을 입을지에 대한 시뮬레이션 같은 것도 있었나요?
네, 그런 분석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관세율 십 퍼센트 피 인상 시 영업이익이 수천억 원 단위로 감소할 수 있다는 구체적인 수치까지 제시하면서 이 리스크가 단순한 우려가 아니라 실질적인 위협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두 번째 리스크는 아까 잠깐 얘기했던 그 문제인가요?
맞습니다. 두 번째는 지분 가치 할인 리스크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성공적으로 상장해서 삼십조, 오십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더라도 한국 시장의 고질적인 지주사 할인 문제 때문에 그 가치가 기아 주가에 온전히 반영되지 않을 위험이 항상 존재한다는 거죠.
좋은 자회사를 두고도 모 회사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상황?
네, 그게 반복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리스크는 본업인 자동차 시장에서의 경쟁이군요.
네, 엘에프피 배터리 공세라고 표현하는데요. 중국산 저가 전기차와 테슬라의 공격적인 가격 인하 정책이 계속되면서 기아의 수익성 높은 전기차 시장의 마진 압박이 점점 심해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 결국 자동차 본업에서 벌어들이는 이익이 줄어들면 피브이비나 로봇 같은 미래 사업에 투자할 여력도 같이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죠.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할 수는 없으니까요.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의 핵심은 이겁니다. 기아는 이천이십 년 매출 백이십조, 영업이익 십조 원을 넘보는 초우량 제조 기업이라는 튼튼한 기반 위에 피브이비라는 새로운 플랫폼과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기술을 결합해서 완전한 무인물류 시스템을 구축하는 회사로 진화하고 있다는 것.
맞습니다. 현재 시장은 기아를 피이알 육 점 육 배의 전통 자동차 회사로만 보고 있지만 이 자료들은 PBV 양산과 로봇 시너지가 본격화되는 이천이십육 년 말을 기점으로 시장의 재평가가 시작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어요.
재평가.
네, 로봇 물류 인프라 기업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시장이 인정하기 시작하면서 테슬라와의 극심한 valuation 격차를 조금씩 줄여나갈 것이라는 게 핵심 전망이죠.
오늘 분석은 로봇과 자동차라는 하드웨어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자료에서 잠깐 스치듯 언급된 부분이 있었어요. 바로 소프트웨어 수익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거대한 무인물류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 최적화하는 데서 오는 SaaS, 즉 구독형 소프트웨어 수익 모델도 가능하다는 거였죠.
여기서 청취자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 만약 아주 먼 미래에 기아의 가장 가치 있는 제품이 자동차나 로봇이 아니라 이 모든 하드웨어를 완벽하게 통제하는 물류 운영체제, logistics 오에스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쩌면 기아의 진정한 경쟁자는 테슬라가 아니라 아마존 웹서비스 같은 물류 소프트웨어 분야의 거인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